오늘 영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강원FC의 양민혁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강원FC의 김병지 대표가 어제 전격적으로 프리미어리그 B클럽에서 제안이 왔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한국 팬들은 김 대표가 맨시티를 직접 언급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토트넘이 제안을 했다는 보도도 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경제적 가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 이후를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U18에서 경험을 쌓고 한 번에 임대까지 하면 손흥민의 은퇴 이후 시기와 딱 맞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폴 오키프 기자가 부인하면서 토트넘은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된 상황입니다. 김 대표도 팀 이름은 밝힐 수 없다라고 하고 B클럽 어디도 공식적으로 시인하지 않는데도 이미 영국 내 특정 클럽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 클럽은 첼시입니다. 27일 강원FC의 김병지 대표는 구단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양민혁의 유럽 진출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김병지는 지난해 여름에도 양현준의 셀틱 소식을 유튜브 라이브에서 전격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김병지 대표는 최근 프리미어리그의 두세 개 팀에서 한국 선수들을 데려가겠다는 연락이 왔다. 맨시티와 스완지시티 등이 관심을 보였다고 공개했습니다. 김 대표는 현재 협상 중인데 매우 긍정적이다. 협상이 70, 80 정도는 진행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협상 중인 팀에 대해서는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팀명은 밝히지 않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신 EPL에서도 상위권으로 분류되는 팀이고 내 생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20개 팀을 뽑으면 그 안에 들어갈 것 같은 구단, 한국 선수를 많이 데리고 간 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적료에 대해서는 400만 유로, 약 60억 원의 이적료가 제시되었지만 만족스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양민혁은 강원과 5년 계약을 했다. 올해 양민혁이 만들어낸 입장 수익, 유니폼 판매, 언론 노출 효과 등을 고려하면 이미 20에서 30억 가치는 했다. 우리가 5년을 더 데리고 있으면 200억, 300억 원 가치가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0만 유로를 받고 이적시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반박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FC는 양민혁의 미래를 위해 협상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단지 강원만의 문제가 아니다. K리그와 한국 축구 미래를 내다봐야 한다는 생각에 양민혁의 유럽 진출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로지 양민혁의 자존심을 세워주기 위해서 이청용의 54억 원 이적료 기록을 깨고 싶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만약에 합의를 하더라도 이번 시즌까지는 뛰고 가도록 하겠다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양민혁의 에이전트 김동완 RS스포츠 대표도 프리미어리그 빅6 클럽 중 하나다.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에 계속 진입하는 팀이다. 해당 구단과 선수 측 모두 7월 내로 협상이 마무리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동완 대표의 언질에 의하면 프리미어리그 B클럽 6개 중에서 상위권에 계속 진입하는 팀은 맨시티, 리버풀, 아스널, 아스톤빌라, 토트넘, 첼시 정도입니다. 김병지 대표가 맨시티와 스완지를 언급했기 때문에 네티즌들은 맨시티가 유력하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김병지의 맨시티 언급은 의도적인 거짓말로 보입니다. 한국 언론에서는 B클럽이 어디인가라는 제목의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해외 축구계에서는 양민혁이 미국 MLS 샬롯FC에서 입찰을 했다는 소식이 먼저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국 동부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가장 큰 도시인 샬롯은 미국에서 17번째로 큰 도시이며 축구팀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현재 알려지기는 샬롯FC가 강원에 첫 번째 150만 달러로 입찰을 했는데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250만 달러, 약 35억 원을 제시했지만 역시 강원에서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샬롯FC의 입찰 소식은 미국 축구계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지만 강원FC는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400만 유로, 약 60억 원의 이적료가 제시되었지만 거절했다고 밝혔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샬롯FC가 처음에 20억 원을 제시했다가 다시 35억 원으로 찔러보는 것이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김병지 대표의 발표 이후 영국에서도 양민혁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도대체 양민혁은 어떤 선수인가라는 질문이 쏟아지면서 경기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 첼시에서 이적 요청을 했다는 소식이 많이 올라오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첼시 팬들도 서로 질문을 하면서 현재 내부 소식에서 흘러나온 것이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첼시로 이적한다는 소문은 무성한데 공식적으로 누군가 확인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첼시 팬들은 이미 양민혁의 영상을 돌려보면서 빨리 데리고 와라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미 첼시 팬들 사이에서는 첼시가 양민혁을 데리고 와서 경험을 쌓도록 바로 임대를 보내기로 했다는 구체적인 소식도 흘러나왔습니다. 이 와중에 토트넘의 팬이 한국의 양민혁이 B클럽과 연결되었다는 소문이 있다. 토트넘이 그 클럽일 가능성도 있는가라고 질문했는데 폴 오키프 기자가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폴 오키프는 토트넘 내부 소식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키프는 처음 듣는 말이다라는 짧은 대답으로 토트넘은 아닌 것 같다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2006년생 양민혁은 현재 고등학생으로 강원 산하 유소년팀인 강릉제1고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2022년 강릉제1고에 입학하자마자 K리그 주니어리그에서 5골 1도움을 기록, 전기리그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활약을 바탕으로 16세 이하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됐고 17세 이하 아시안컵과 월드컵에 출전했습니다. 양민혁은 지난 1월 강원과 준프로 계약을 맺고 프로에 데뷔했습니다. 고3 신분으로 윤정환 감독에게 중용되며 K리그1 19라운드 현재까지 전경기를 소화했습니다. 고등학생 신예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과감한 드리블 돌파와 날카로운 슈팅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5골 3도움을 올리며 올 시즌 K리그 최고 샛별로 떠올랐습니다. K리그의 활약을 발판삼아 양민혁은 지난 18일 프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당시 강원과 양민혁은 구단 라이브 방송을 통해 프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준프로 신분은 1년 유지되지만 강원은 그의 활약을 높이사 6개월 빨리 계약을 서두른 것입니다. 국가대표 공격수 황희찬도 지난 22일 황희찬 풋볼 페스티벌 도중 취재진과 만나 양민혁을 언급하며 고등학생 나이에 프로 수준에서 그렇게 잘할 수 있다니 너무 놀랐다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황희찬은 최근 한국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양민혁과 강민혁을 두고 앞으로 한국 축구를 이끌어갈 친구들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강주혁은 오산고에 재학 중이며 서울FC 소속입니다.
강주혁은 지난 19일 강원과 코리아컵 16강전에서 처음으로 성인 무대에 선발 출전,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황희찬은 나도 경기를 챙겨본다. 하이라이트 영상을 봤을 때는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더 잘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는 광주FC가 스완지시티가 엄지성 영입을 원한다면서 이적료 100만 달러, 약 14억 원과 새로운 피조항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단에서는 이적료가 200만 달러가 되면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새로운 피조항은 스완지시티에서 다른 구단으로 이적할 경우 이적료 일부를 광주에 돌려준다는 것입니다. 광주FC는 이번 시즌 19경기에서 11패를 당하면서 승점 22점으로 현재 8위입니다. 12팀 대구FC의 승점 20점과 승점차는 2에 불과해 자칫 강등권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엄지성은 구단 유소년 시스템을 통해 성장했기 때문에 현재 광주의 핵심 자원입니다. 엄지성이 이적하더라도 추가 영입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재정 규정을 지키지 못해 이적 시장에서 선수를 영입하지 못하는 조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스완지시티에서 200만 달러를 제시했을 경우 광주FC의 고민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보도에 의하면 광주FC가 대승적인 차원에서 엄지성의 스완지 이적을 수용하기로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손흥민이 이후에 한국 축구를 위해서 양민혁과 강주혁, 엄지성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